5월 31일 복된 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사무엘상 14장 49절에서 15장 11절의 말씀입니다. 부분적 순종은 후회뿐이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흐름상 어제 본문의 후반부에 해당하는 14장 49절에서 52절을 오늘 본문과 함께 묵상하고요. 오늘 본문의 후반부에 해당하는 12절부터 15절은 내일 본문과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은 그의 군사령관인 아브넬과 함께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과 큰 싸움을 이어갑니다. 이것을 위하여서 사울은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을 보기만 하면 그들을 불러 모으기에 급급했습니다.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사람을 의지하여 그의 가족과 나라를 지키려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런 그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여기는지에 대한 시험받는 무대가 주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이전의 잘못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다라는 거예요. 이제 만군의 여호와께서 사울에게 요구하시는 것을 사무엘이 사울에게 전하게 됩니다. 정말 오랜만에 온 사무엘이었기에 그의 말은 더욱더 소중하게 들렸을 겁니다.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그 일로 인하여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라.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봐주는 것이 없는 완전한 진멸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겐 사람만큼은 구원하게 됩니다. 그 이유가 아말렉과 달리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겐 사람은 그들을 선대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본격적으로 시행하게 되는데요. 하월라에서부터 애굽 앞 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모두 치게 됩니다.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은 사로잡혔고요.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들은 진멸하게 됩니다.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름이어야 하는데요. 안타깝게도 아각을 살려두는 것 자체가 잘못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의 잘못은 여기에 그치질 않습니다. 사울과 백성이 아각만이 아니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겼다라고 기록합니다. 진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했는데요. 인간의 생각에 그것이 아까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가치 없고 하찮은 것에만 적용합니다. 진멸의 명령을 부분적으로 적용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요, 하나님이 기준이 되어야 하는데 자기 생각이 기준이 되기 때문에 벌어진 상황입니다. 이것은 분명한 잘못이고요. 어떠한 이유를 내세운다 할지라도 자기 합리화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사울도 예외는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신다라고 말씀하실 정도였어요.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을 하나님이 분명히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무언가 대단한 것을 바라시는 것이 아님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무엇을 해내길 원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그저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대로 행하기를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의 순종을 원하고 계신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해야 합니다. 적당히 순종해서 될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틈이 만들어지고 사탄은 그 틈을 비집고 들어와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멀어지게 만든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는 유일한 방법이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면 부분적으로 순종할 때와는 정반대의 놀라운 일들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놀랍도록 펼쳐지게 됩니다. 베드로 역시 자신의 생각과 경험을 이겨내고 다시 호수로 나아가 그물을 던졌을 때에, 그러니까 여러분 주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했을 때에 그물이 찢어지는 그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누리지 않습니까? 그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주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할 때에 이것이 가능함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 생각과 경험으로 적당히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하는 모습입니다. 그렇게 온전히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의 주인공으로 일어서시는 여러분들의 귀하고 복된 오늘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